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제가 거울나무님 이벤에 당첨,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가지고 어, 그 방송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어, 우선은 이게 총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이게 정말 푸짐하게 돼 있어요. 거치대가 낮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는 한 개 한 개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네. 어, 우선 이거 먼저. 이건 학교 필수품 축하 당첨 떼세요. 일 번 안에 든 건 초점. 안에 든 건 진짜 학교에서 쓰는 거예요. 이걸 일 번으로 여세요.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. 학용품 별거 없어요. 이거 일단 안에 거 속샷을 보여드릴게요. 아니, 아니 이거 안에 다 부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요 안에 편지가 들어있네요. 잠시만요. 일단 이렇게 비었고요. 편지. 아, 노출되는 걸 안 되는 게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 편지는 방송 노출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읽어보도록 할게요. 맨 마지막에 읽을까? 아니다. To 웬디교실님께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벤트에 주최한 거울나무입니다. 정말 당첨되셔서 축하드립니다. 점은 작은 거 많이 넣었습니다. 메인 선물은 마음에 드시나요? 메인 선물? 아, 다 하고 찍 할게요. 아, 어, 일단 그렇게 있고요. 그러니까 학교에서 쓰는 거네요. 포스트잇. 일단은 아, 이거 안에 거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메모지, 포스트잇, 이것도 메모지, 포스트잇, 웬디 교수님 좋아하는 아이돌? 아, <laughs> 하하하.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, 와. 두 번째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것도 한 개 한 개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오피피인가? 오피피에 담겨져 있어요. 진짜 푸짐하게 주셨어요. 너무 감사드리는데. 어떡하지? 아이고, 이게 안 뜯겨요. 테이프를 이렇게 왔네요. 한 개 한 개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
어, 이제 편지가 먼저 있거든요, 여기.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당첨되셨습니다. 정말 부자 되세요. 축하 축하. 그 다음에 행운만 나인가? 여기 이렇게 도장으로 있고요. 와, 진짜 잘 붙였어요. 어, 우선 여기서 한 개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한 개 한 개씩. 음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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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일단 한 개 한 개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다 부어. 와. 우선 이렇게 비었고요. 도일리 페이퍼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제일 눈에 잘 띄어가지고. 이렇게 하트 도일리 페이퍼. 하트가 세 장이고요. 그냥 원형이 두 장입니다. 이렇게 총 다섯 장 감사드리고요. 그 다음 이게 뭐지? 토핑! 아, 제가 미니어처 하는 걸 알고 또 이렇게. 근데 미니어처 영상은 안 올리는데 미니어처는 할 거예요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 와, 스티커가 장난 아니에요. 스티커는 어떤 용도에 쓰냐면 이렇게 꾸밀 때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티커가 그냥 동그라미, 이건 진주, 그 다음에 이거는 사각형 스티커, 꽃무늬 스티커, 다이아몬드 스티커 이렇게 왔고요. 총 이것도 다섯 장이 왔네요. 오, 다양한 거 주셨네요. 어, 그 다음에 이게 눈에 제일 가장 잘 띄었는데 컵! 이렇게 컵도 주셨고요. 그 다음 인스. 이거 제 친, 이거 그 아마 그분한테 받았을 거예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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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쪽, 에 이름이 뭐였지? 아봄 유튜브님. 아봄. 유튜브 아봄님. 아마도 그럴 거예요. 아닐 수도 있어요. 인스가 몇 개 나온 거야. 이렇게 하트 모양. 그 다음 이건, 이 그 만화. 이렇게 또 하트 이렇게 주셨네요. 요거. 셋, 넷, 다섯, 여섯 장이 주셨고요. 여섯 장이 왔고요. 그 다음, 와, 더미, 이거 더미인지는 모르겠는데요. 마이쮸 같은 게 엄청 많이 왔어요. 이렇게. 이거 밀크, 초콜릿 이거 하여튼 초콜릿 두 개에다가 마이쮸, 총 열두 개가 왔네요. 열두 개. 이렇게 정지하고 세어보시기 바랍니다. 궁금하시면 세어보세요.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메모지가 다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어떤 게 있냐면요. 이거 이 모양 약간 고양이랑 비슷한 고양이 같은 것 같고요. 그 다음 돼지, 팬더, 개구리, 곰 같은 게 왔고요. 이렇게 왔습니다. 그 다음은 좀 없고요. 아, 이거 조금은 떼져 있을 수도 있어요. 잘 떼지거든요. 지금이랑은, 아, 지금이랑 안 맞지만 크리스마스 십이월 달에 손톱하면 정말 good, 예쁨. 천만 곱하기 천만. 크리스마스에 손톱, 오, 좋은데. 이것도 피피고요. 와, 머리 이렇게나 주셨나. 이렇게 주셨습니다. 우와, 뭘 또 이렇게 주셨는지. 하여튼 이렇게 글씨체도 짠이에요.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 마지막 이게 아마 그거 메인인가봐요. 이거 어, 말해줬는데, 말했는데, 어, 거울나무님도 이거 똑같은 게 한 개 더 있대요. 어, 우선 이게 이렇게 있는데 뜯어보도록 할게요. 똑같은 게 한 개 더 있어가지고 아마 주셨는 것 같아요. 제 예감. 아, 아, 저금통. 음, 좋은데요. 이렇게 로켓 저금통인데요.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는데 저금통 투입구는 이쪽입니다. 그리고 이게 뚜껑 열리거든요. 잠시만요. 뚜껑 이렇게 열면은 안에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열립니다. 돈은 이렇게 해서 빼는 것 같네요. 어, 우선 진짜 정말 정말 감, 이제 없어요. 그리고 정말 정말 감사하고 이거 아까 공개하는 편지 이렇게, 아, 제가 국어 발음이 좀 안 되는데 어, 부탁드릴게요. 어, 우선 이렇게 정말 당첨돼서 축하합니다. 덤은 작은 거 많이 넣었습니다. 메인 선물은 마음에 드시나요? 네, 마음에 듭니다. 이걸 방송에 찍을지 모르겠지만 이 편지만큼 방송에 내보내주세요. 물론 후기를 찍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거울나무 이렇게 이렇게 메모지에다가 글씨, 와, 진짜 짱이다. 이렇게 편지까지 다 잘 받았고요. 어, 우선은 이렇게, 와, 진짜 많이 주셨어요. 어, 그리고 이 편지는 방송 노출 금지라고 되어 있네요. 이건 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. 그럼 이때까지 웬디교실이었습니다. 안녕.